아이고 유튜브 everyone, 아이고 반가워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러스트. 아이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<laughs> 경식이 할아버지의 평화로운 생활의 시작이 빡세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말이요. 밥 어디 있노 밥. 아이고 요거는 먹을 수가 없는 거네. 아이고 호박신 줄 알고 까먹으려고 했는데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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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주세요. 아이고 어디 가야 되노? 아이 슈퍼마켓이 여기가 주유소가. 어딜 보고 가야 되노 할비는. 그러면 여기로 쭉 달려가면 되네. 가다가 죽을 것 같은데 할비가 봤을 때. 아이고 아이고 모르겠다. 누구 건지 몰라도 일단 잠깐 빌립시다. 아이고 잠깐 빌립시다 이거. 아이고 말 잘 타네. 아이고 잘 타지 할비. 아이고 아이고 누가 벌써 와 있는데. 아이고 깜짝 놀래라. 아이고 아이고 날 와 때리노 저거는 또. 밥 좀 먹으러 왔는데 사람이 날 때리네. 저 원통 있는 저쪽 가야지. 오케이. 저 원통 있는데 잘 올라가 보시면 총 나와요. 오케이 오케이. 할아버지 사격 실력 어때요? 할아버지 에이펙스 다이아까지 찍은 사격 실력이요. 여기선 스크랩이 돈이라고 하더만. 그리고 주변에 와 피가 도노 갑자기 할비. 뭐 때문에 이 방사능 지역이가 설마. 아이고 방사능 지역에 할비를 초대하면 의하노. 아이고 깜짝 놀래라. 아이고 밑에 방사능이라고 안 뜨길래 할비는 아이고 방사능이 없는 줄 알았지. 아이고 놀래라 놀래. 아이고 할비도 놀랬다 이거. 방사능이 뜨지도 않고 그냥 갑자기 쭉쭉 달길래. 일단은 배 좀 채웁시다. 그러니까 말이. 아이고 <laughs> 그리고 보니까 아이고 씨 밥 좀 주세요. I'm hungry. I'm 야 이놈아 야 이놈아 때리지 말고. I'm hungry. NPC요. 아이고 씨. 아이고 사람인 줄 알고 달려갔는데 총 쏘길래 깜짝 놀란. 배고프다니까 총을 먹여보네. 7탄 달달하고. 이놈의 자식이 할비한테 뭔 7탄 달달하고. 아이고 부상당함. 아이고 아이고 할비 죽는. 아이고.